자, 직각삼각형에서의 내접원, 외접원 잘 보자. 직각삼각형에서 외접원과 내접원에 대한 내용이야. 선생님이 이 직각삼각형의 꼭지점이 접하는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둘 거고, 자, 요렇게 변에 접하는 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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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에 접하는 내접원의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둘 거야. 자, 내심의 성질은 내심으로부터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내접원의 반지름으로 같지. 거기다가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점에 외심이 위치하고, 그러니까 요 C 길이에 이 C 길이가 지름이 되고, 자, 요 길이가 바로 외접원의 반지름이 된다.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은 좀 쉽게 찾을 수 있지, 그지? 그러니까 빗변의 절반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요 빗변의 길이가 지름이 되고 그 지름의 절반이 반지름이 되겠지. 외접원의 반지름. 오케이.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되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이렇게 되겠지. 자, 이 문제가 대표 문제인데 봐봐. 자, 외접원의, 외접원과 내접원의 둘레의 길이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나는 외접원의 반지름도 알아야 되고 내접원의 반지름도 알아야 된단 말이야. 둘레의 길이니까 이 파이 r 더하기 이 파이 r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그지? 반지름만 구하면 되는데, 자, 자, 외접원의 반지름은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 그 빗변이 지름이 되고 그거의 절반이 반지름이 된다. 외접원의 반지름 구했고, 외접원의, 잘 들어야 돼. 외접원의, 자, 이번에는 내접원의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인 small r은 넓이 공식 한번 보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둘레의 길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이렇게 되잖아. 자, 한번 써보자. 이분의 일의 내접원의 반지름 알이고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팔 더하기 십오 더하기 십칠, 그놈이 이 삼각형의 넓이인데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여기가 수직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쓸 거야. 이분의 일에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쓴 거야, 이렇게. 그래서 계산했더니 이분의 일 알에, 자, 여기까지 더했더니 얼마 됐어? 이십삼. 그래서 얼마 됐어? 자, 삼십 이렇게 는, 자, 사십이 되겠네. 사십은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십오 여기까지 됐다. 그래서 이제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이십 알은 육십 이렇게 사 곱하기 십오. 그래서 R 자체가 삼이 된다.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자, 그래서 요렇게 넓이 공식 이용해서 내접원의 반지름까지 구했다. 그래서 자, 원의 둘레의 길이, 자, 외접원의 둘레의 길이는 이 파이 이분의 십칠 더하기 이 파이 내접원의 반지름 삼 이렇게 해서 십칠 파이 플러스 육 파이, 그래서 이십삼 파이 센티미터 이렇게 써주면 답이 되겠다. 오케이. 자, 지금 했던 거 그대로 해서, 자, 봐. 뭐를 마지막 문제 잠깐 볼 건데 잘 봐야 돼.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외접원의 넓이에서 내접원의 넓이를 빼면 된단 말이야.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두면 외접원의 넓이에서 내접원의 넓이를 빼주면 된다 이거야. 그런데 외접원의, 외접원의 반지름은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고 얘가 지름이고 그거의 절반이, 그렇지, 외접원의 반지름 벌써 구했단 말이야. 그래서 파이 알 제곱하고, 그런 다음에 내접원의 반지름은, 내접원의 반지름은 자, 알아듣지, 그지? 자, 이렇게. 자, 내심으로부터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접점, 접점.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데 내접원의 반지름으로 같단 말이야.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둘레의 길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의 십육 곱하기 십이로 해결을 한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R을 구해서 답을 구하면 되는 문제란 말이야. 오케이. 여기까지는 그대로 같은 유형이니까 같이 할 수 있는 거고. 자, 그 전 문제를 보는데 실질적으로는 요 문제가 친구들이 좀 어색할 수가 있어. 뭐냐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물어봤는데 여기가 지금 내심이란 말이야. 당연히 요 길이가 내접원의 반지름이야. 이가 내접원의 반지름이야. 시험 문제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물어봤어. 그래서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내접원의 반지름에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하면 넓이를 구할 수 있어. 그럼 나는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분의 일 아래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이렇게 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내접원의 반지름은 주어졌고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한번 구해 보려고 노력을 해볼 거야. 자, 그런데 뭐를 좀 잘 봐줘야 되냐면 첫 번째 쉬운 거지 이제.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 되고 외심으로부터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 같으니까 여기가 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빗변이 십이 된 거야. 빗변이 십이 된 거야. 그러면 나는 둘레의 길이를 구할 때, 둘레의 길이를 구할 때 이제 요 길이랑 요 길이만 더 구하면 돼. 그래서 요 길이를 내가 x라고 두고 요 길이를 y라고 둘 거야. 그러면 이제 x 플러스 y만 요게 구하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지. 자, x 플러스 y를 구할 때 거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잘 보세요. 지금 내가 요 길이가 십인 건 알고 있는데 주어진 게 여기 봐봐. 선생님 여기가 접점 잘 봐야 돼. 여기 접점, 여기가 내접원이고 접선이고 접점, 여기를 잘 봐야 돼. 내접원이고 변이 접하는 접점이 여기란 말이야. 여기. 그때 자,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 이렇게 돼 있지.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인데 세 개가 직각이니까 여기가 직각 이렇게 된단 말이야. 당연히 요 반지름도 이가 되겠지, 이렇게. 그럼 평행, 평행이니까 요 길이가 이, 요렇게 평행해서 요게 다 이가 된단 말이야. 이가 된다는 거. 여기가 정사각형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해. 그러면 우리가 접선의 길이 성질을 한 번 더 이용하는 거야. 뭔데? 자, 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 접점까지의 거리가 이로 같단 말이야. 그럼 이만치가 x인데 요만치가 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 이제 얼마가 될까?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잘 보세요. 선생님 일부러 지운 거야. 여기 접점, 자, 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 요 접점까지의 거리야. 이 접점까지의 거리, 여기까지의 거리가 여기가 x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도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다 된 거야. 봐봐. 자, 요 길이가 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 y 마이너스 이. 여기가 y였고 여기가 이니까. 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 접점까지의 길이가 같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얘하고 얘를 더하면, 그렇지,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가 십이니까 요 x 플러스 y는 얼마가 돼? 십사가 되겠다 이거야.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내접원의 반지름에다가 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이십사가 돼서 넓이는 이십사가 되겠다. 이렇게, 오케이.